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저는 제가 어떤 문제를 그래서 그동안에 계속 해결하는 거에 집중해 왔냐면 항상 돈 문제예요.
음,
난 제품이 좋고 보상이 좋고 이런 데 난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음.
예. 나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돈이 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을까? 그 부분을 봤는데 돈이 되려면 첫 번째 돈을 잃지 말아야 돼요. 그게 워런 버핏의 첫 번째 룰이에요. 두 번째 룰은 첫 번째 룰을 기억하는 거예요.
음,
돈을 잃지 않으려면 내가 뭘 하지 않아서 놓치는 거, 그리고 뭘 해서 놓치는 거, 이걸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비용과 이런 시간과 이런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들은 전략과 이런 방향성에 돈 투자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콜드콜이라는 획기적인 어떤 이런 노하우나 이런 툴이 나왔을 때 왜 이게 획기적이었냐? 콜드콜 자체가 마케팅 되지만 콜드콜 자체가 우리 훈련이 되거든. 예, 하다 보면 쌈다기 기질이 나오고.
음.
그리고 콜드콜 자체를 가지고 내가 진짜 팬티, 지금도 봐봐요. 위에는 이런데 밑에 잠옷이거든요, 바지.
<laughs>
이런 느낌으로 내가 뭐 충분히 미팅도 할 수 있고 충분히 이런 느낌을 내가 그냥 전화하고 하루에 1,000만 원, 2,000만 원 매출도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전략과 이런 방향을 무조건 다단계식으로 무슨 뭐 세미나에 무조건 참석해야 된다, 무슨 뭐 무조건 찾아가야 된다, 뭐 이런 방식으로 가면 그거는 하나의 고립된 방향이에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지만 방법은 다양한 것 중에 우리가 우선으로 택해야 되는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 열정페이라고 한다 해서 무조건 돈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보고 지금 다시 돌아가라고 하면 절대 안 돌아갈 것 같아요. 아무리 20대가 나이가 더 젊어도 나 20대로 안 돌아가고 싶어요. 왜? 지금 더 행복하거든요. 예.
음,
나이가 들면서 더 행복하고 나의 젊을 때로 안 돌아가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거는 진짜 내가 잘 살고 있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과거를 돌이켜봤을 때 과연 내가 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냐. 돈을 알아야 이게 세상이 보이는데 다단계에 빠진 사람들은 돈을 몰라요.
맞아요.
뭐 게임에 빠진 사람, 비트코인에 빠진 사람, 주식에 빠진 사람 돈을 몰라요. 돈을 알려면 내 주제 파악을 해야 돼요. 내가 돈을 알려면 내 위치에서 내가 우선순위라는 게 있어요. 예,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음,
우선순위. 자, 봐봐. 앞에 놓인 옵션이 수만 가지가 있어요. 유튜브에서 보면 비트코인 해라, 주식 해야 된다, 뭐 이런 사업을 해야 된다, 뭐 프랜차이즈 해야 된다, 뭐 부동산 해야 된다. 이 많은 옵션 중에 개미가 뭘 알아요?
음,
모르니까 자꾸 엉뚱한 걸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또 소개가 들어와. 아, 인셀덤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아우, 우리 봄 아저씨가 정말 괜찮은 사람인데 뭐 한번 와서 들어봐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돌고 돌고 하는데 왜 자신한테 투자, 근데 자신한테 투자 안 하는 난 이유도 좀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 우리 학교 교육이 우리를 실망하게 만들었거든요. 학교 교육에 투자했는데 결국 내 이 꼬라지야. 학교 교육에서 만약 돈을 다뤘다면 적어도 지금 이 꼬라지는 아니겠지, 사람들이. 안 그래요? 학교 교육에서 선생님들조차도 돈을 몰라요. 우리 아이를 가르친 선생님의 돈에 대해서 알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학교 교육에서 수학 선생님이고 영어 선생님이에요. 심지어 우리 팀장님도 학원 원장님이신데 저를 만나기 전까지 돈에 대해서 알았어요? 몰라요. 원장님인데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원장님이 영어만 가르치는 거예요. 그냥 영어만 가르치는 그 이유가 루트가 뭐냐? 삶이 돈을 벌어야 돼. 돈이 전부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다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이걸 자꾸 들을 때 또 돈이 전부, 왜 자꾸 돈 얘기, 돈이 제일 정확하다니까. 거기에 자꾸 말이 많아, 말이 많은 거, 말이 많은 거, 말이 제일 의미가 없어요.
음,
돈이 제일 정확해요. 내가 확신 있고 내가 괜찮은 사람, 내 몸값을 증명해라는 거. 그걸 돈으로 증명하지 않을까요?
음,
예. 맨날 내가 자신감, 난 잘 되는 사람이야. 니 잘 되는 사람인데 그래서 네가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영양제 겨우 10만 원짜리 판매하고 있는 거야. 그래, 이번 달 매출 얼마 올린대? 네 주변에 어떤 고객을 섬기고, 고객들 다 찌질하고 그냥 다 힘든 고객이고 다 가난한 고객인 거야. 그리고는 나 미래는 잘 되는데. 니 그래 과거 5년, 과거 3년, 과거 1년 그래서 너의 고객층이 뭐고 너는 그래서 매출을 얼마 올리고 넌 돈 얼마 벌었는데, 이게 보면 딱 그 사람이 그게 나오는데 그냥 부풀어 올라가고 난 잘 될 사람이라고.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그러니까 내 자신한테 투자하면 적어도 내가 이런 말을 한다는 게 부끄럽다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음.
저는 제가 아는 줄 알았어요.
맞아요.
난 지금도 내가 이걸 떠들고 있는데 한면으로 난 스스로 또 의심해요. 내가 뭘 놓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겨우 월 5천밖에 안 될까? 난 끊임없이 내 자신을 한 면을 또 의심하면서 나는 또 개발한단 말이에요. 나를 그런 식으로 채찍질 해야 내가 어때요? 나는 월 5천짜리 아니라 나 월 50억짜리, 월 500억짜리인데 왜 5천에서 내가 머물고 있지? 내 스스로가 이러면서 어때요? 내가 뭘 놓쳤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멍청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월 5천밖에 못 벌어. 난 이런 관점에서 끊임없이 내가 더 많이 공부한다. 내가 진짜. 내가 더 많이 교육에 투자하고 내가 더 많이 생각하고 뇌가 계속 가동해가지고 눈가락이 튕겨 나올 것 같아 진짜.
음.
근데 왜 이렇게 꽂이 살아야 되냐? 이게 정확한 거라서 그런 거예요. 내가 이렇게 성장하는 돈은 의미 없어요.
성장이 의미 있는데 성장에 돈이라고 하는 뼈다귀가 있으면서 그게 어때요? 점수로 매겨지니까 이걸 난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수강생들에게 난 이걸 내가 하는 그대로, 내가 하는 방식대로 이 사람을 성장시키고 싶은 게 그게 돈이에요. 돈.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돈을 잃지 않게 만들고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 돈을 벌게 만들까? 돈을 벌기 전 돈을 잃지 말아야 돼. 난 돈을 1억은 벌게 했는데 1억을 잃고 있네. 제 수강생들 중에 저보다도 돈 더 벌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거지야. 왜? 돈을 잃었으니까. 돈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의도적으로 거지가 되는 경우도 있고 의도치 않게 거지가 되는 경우 있고, 그렇게 잃었을 때, 돈을 다 잃었을 때 그럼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네. 올라 못 가. 왜 올라 못 가? 흐름을 타고 운을 타고 올라간 실력은 절대 못 올라가. 모멘텀이 또 끊긴 경우도 못 올라가고.
맞아요. 음,
자꾸 이런 얘기하면 제 스스로가 좀 때로는 있잖아요. 내가 언제까지 이 얘기를 해야 되냐. 사람들 정말 돕고 싶은데 언제까지 이 사람들 돈 버는 게 그렇게 중요하고 돈에 집중하게 만들고 돈을 벌게 만들려면 자신한테 투자해야 되고, 자신한테 투자하려면 단순히 이거를 쳐바르지 말고 그냥 부동산 같은 재테크 영끌해가 그런 거 구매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한테 투자. 이거를 진짜 아는 사람한테, 제가 왜 이렇게 떠내, 어떤 사람이 이게 제 경험인 줄 알아.
음, 음,
제 생각인 줄 알아. 내가 가진 경험의 방향성은 누구의 스텝을 그대로 밟냐면은 부자의 스텝을 그대로 밟고 있는 거예요. 틀리더라도 부자가 틀렸던 방식으로 난 틀리고 있지, 가난한 사람 틀렸던 방식으로 틀리고 있지 않아요, 나는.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그건 대표님 생각이 아닌가요? 대표님의 감정이 아닐까요? 저랑 그렇게 꼭 따지는 사람이 있어요. 코칭하다 보면. 미안한데 나는 순종하는 거예요. 누구를 순종하는지 알아요? 나는 대한민국의 통념을 순종하는 게 아니야. 정부를 순종하는 게 아니라 나는 전 세계에서 내가 직접 피크한 그런 부자들, 이런 뭐 일론 머스크라든가 이런 그랜트 카돈이라든가 이런 워런 버핏이라든가 도널드 트럼프라든가 제프 베조스 이런 애플이라든가 이런 코카콜라라든가 이런 회사의 로직의 그 흐름에서 그걸 순종하는 거예요. 나는 비즈니스 영역에서는 적어도. 예. 그래서 그걸 멍청하게 따르려고 하다 보니 멍청하게 지출도 해보고 멍청하게 시간도 써보고 하는 거예요. 그걸 순수하게 따라 하다 보니까.
음,
남들이 봤을 때 제 주변에서 부모님들, 내 주변에서 친척들 봤을 때 내가 비합리적인 거예요. 왜 이 아이가 자꾸 이렇게 이상한 짓거리를 하나. 그게 이상한 짓거리가 걔네들 거를 그대로 따라하면 이상한 짓거리를 하게 돼 있어요.
유튜브 못해요.
평범한 사람들은 그걸 이해를 못 해요. 왜냐하면 평범한 사람들이니까. 음.
걔네들 거를 그대로 따라하다 보니까 유튜브에서도 막 이렇게 따라하고 저렇게 막 꺼내보고 막 유튜브에서 내가 처음 2014년에 와서 나 찍었던 내가 그걸 찍고 싶겠어요? 차라리 그 시간이면 연애나 하고 게임이나 하는 걸 원하지. 내가 그런 유튜브를 왜 공급해? 이것도 내 멘토들이 다 이런 걸 하니까 나도 하는 거예요. 나는 어차피 틀릴 거를 걔네들 따르면 틀리고 싶다는 거예요. 멍청한 애들 따르면 틀리고 싶지 않아. 근데 꼭 그 멍청한 애들 나랑 뭘 따질 것 같아요? 지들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지들 생각과 내 생각을 감히 붙으려고. 내 생각은 너희들 생각이 아니야. 나는 얘네들 생각을 지금까지 3개국으로 집착해서 한 생각인데 지들하고 자꾸 나를 비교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 와, 그래, 그런 걸 보면서 아니 과거 4, 50년 네 결과가 내 지금 이제 36년밖에 안 사는데 우리들 결과 지금 보더라도 차이가 나는데 지가 실패한 결과를 자꾸 나랑 비춰가지고 자꾸 그걸 생각하니까 내 입장에서 답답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걸 듣는 사람들도
음,
과거 1년을 어떻게 보냈고 어디에 집착했는지 바라는 거예요. 우리 작년에 1억 넘게 투자했잖아요. 1억 넘게 우리처럼 투자하고 이걸 보면 공감을 더 많이 할걸.
맞아요.
개뿔도 투자하지 않고 그냥 생존하기 위해서 긍긍정정 그냥 돈을 아껴가지고 계속 싸구려만 구매하고 그냥 싼 생각만 하고 은큼하고 그냥 뒤에서 계속 계산을 때리는 거예요. 계속 계산 때리고 이렇게 1년, 2년 보냈던 사람하고 우리랑 이게 어떻게 비교가 돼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자원이 다른데, 우리가 붙잡고 있는 메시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 다른데 어떻게 거기랑 비교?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이 가치를 알아본 사람 알아보는데 자기 거를 안 버리면 우리랑 연결이 될 수가 없어요. 자기 걸 안 버린 사람들은. 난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일단 우리가 최대한 있잖아요. 빠져나와야 되는 부분들인데 그 빠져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 왜? 인맥을 위로 쌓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내가 너무 많이 세뇌됐어요. 가난에. 가난에 내가 알게 모르게 세뇌됐어요. 내가 지금도 내가 계속 발전하지 않으면 나는 가난에 세뇌당할 거예요. 왜냐면 가난이라고 하는 건 본능이에요. 강아지 개새끼처럼 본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사람이 본능으로 돌아가면 여자만 보고, 예쁜 여자만 보고 다 사귀고 싶고 다 섹스하고 싶잖아요. 예를 들면 그게 본능이에요. 그래서 사람처럼 살려고 좀 잘 살려고 부유하게 살려면 본능을 자꾸 역행해야 돼. 그 본능을. 네. 본능을 역행하는 게 뭐예요? 아는 거예요. 저 여자랑 바람 펴도 피는 건 중요한데 그것만 보고 본능으로 가면 어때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본능을 역행하면 어때요? 아, 쟤도 결국에는 또 쟤도 또 가문의 문제가 있고 쟤도 또 돈도 벌어야 되고 쟤랑 섹스하는 건 좋은데 아, 쟤랑 또 관계가 얽히면은 또 그 뒤에 뭔가 경제에 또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이런 이런 부분도 같이 또 만들어 뭔가 같이 또 뭔가 이렇게 연결되더라도 섹스는 맞을 수도 있지만 또 그 외적인 부분들에 또 오히려 하강구에 처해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네.
이걸 자꾸 내 스스로 노력해야 바람도 안 피는 거예요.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모르면 계속해서 나쁜 선택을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나쁜 속도의 빈도수가 빨라져요.
그렇죠. 비트코인도 그렇고 나라고 뭐 비트코인을 돈 된다고 하면 나라도 돈 된다고 하면 안 투자하고 싶겠어. 아니라는 본능을 역행하는 거예요. 비트코인 왜 내가 모르는 분야고 내가 모르는 분야가 시간과 돈을 썼는데 이게 만약에 비트코인 돈을 벌어도 아 내가 모르는 분야에 돈을 벌었을 때 이게 가장 위험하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의 사례와 증거로 내가 채고하고 내 스스로 또 이걸 설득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유혹되더라도 비트코인 투자하지 마. 내가 내 본업에 이게 충실해야 되겠구나. 남녀 사이에 바람 피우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바람이라고 하는 그 본질을 보면 계속 내가 모르는 분야에 자꾸 있잖아요. 그 본능의 그 개새끼들처럼 있잖아요. 충격, 그러니까 완전 그 개새끼들 한번 봐봐요. 풀어놓으면 뇌 강아지 그 뒤에 가서 있잖아요. 냄새 다 맡. 우리가 이성을 만났는데 이성에 가가지고 막 냄새 맡고 그럴까요? 그걸 그 사람이다 보니 그걸 어느 정도 억제하는데 그걸 억제한 걸 넘어서 진짜 부유하게 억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까지 표현했는데 사람 알아들을지 모르겠다.
음,
자신한테 투자하면 이 힘이 생겨. 이래야 돈과 시간을 잃지 않고 내 사람도 잃지 않아요.
음.
또 잃어본 사람들 이 상처가 있어. 그게 진짜 정보가 되면서 돼요. 내가 이걸 가지고 끊임없이 사람들 설득하면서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 하강고민을 막아주는 이 역할을 내가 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표현하는데 못 알아듣으면 꺼졌으면 좋겠어 그냥.
음.
예.
대표님의 그 오랜 시간 동안 정말 가난한 사람들 설득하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공부 못하는 애들 설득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냥 똑똑하고 공부를 잘하고 성과가 있는 애들은 스스로 동기가 늘 있고 올바른 방향에 대한 가이드만 주면 되는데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대표님께서 어렵고 중요한 역할을 하신다. 다시 한번
아, 개새끼들을 사람 새끼로 만드는 게 쉽지 않아요, 진짜. 와. 그냥 내, 그냥 내 인생 전체를 바쳐서 그렇게 하더라도 어쨌든 억울하지 않으려면 그래서 돈 벌어야 돼요.
어,
돈이라도 벌면 그나마 위로라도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 업을 그만하고 싶을 때 그만할 수 있는 자유도 생기고.
음,
그래서 위하는 척 하고 싶지도 않아요.
음, 음,
난 내 돈 벌고 싶어. 근데 내 돈을 어떻게 벌 거냐?
음,
사기꾼으로 벌 거냐? 아니면 제가 지금 이런 방식으로 벌 거냐?
음.
난 사기꾼 되고 싶지 않아요. 난 진짜 돈 벌더라도 그 사람 돈을 사람들이 나한테 돈을 투자하면 그 사람 돈을 잃지 않게 만드는 것 내 의무라고 생각하고 거기다 플러스 돈 벌게 만들면 그 사람 더 투자했던 돈 플러스 알파 너무 많은 걸 가져가죠.
음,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를 알아본 사람들은 나한테 막 선물도 하고 막 이렇게 막 현금도 싸주고 막 이러신 분들도 있고 하는데 그런 것도 이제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그냥 사람을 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람을 알다 보니까 확신이 생기는 거고.
음,
그런다고 해서 저도 에너지 안 쓰는 거 아니에요. 저도 때론 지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래서 그냥 건강하게 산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그래서 하는 일이 있어야 되고 또 재밌을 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냥 사는 것보다 진짜 어차피 시간 보낼 거를 예, 이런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의미 있는 관계에서 이제 살아가는 게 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그냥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왔던 것 같아요.
음,
네.
음.